안녕하십니까, 훈병 춘향치입니다. 저는 아마 탈락한 이유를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스스로. 어떤 이들은 이 콘텐츠가 정말 소중해서, 누군가는 우승이 간절해서, 누군가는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을 하고 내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. 하지만 저는 좀 다른 의미로 참여를 했습니다. 많은 방송인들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언해피의 대명사, 들박의 대명사. 사실 춘향츠라는 이름을 검색해보면은 긍정적인 의미보다는 부정적인 의미가 더 많습니다. 사실 그래서 좀 이런 대형 컨텐츠 같은 거를 참여하는 것도 많이 두려워하기도 했고, 면접을 봐도 많이 탈락을 하고, 어떤 사람은 너는 나랑 가는 길이 좀 다르다, 방향성이 다르다라는 이야기로 밀어내거나, 그래서 어떻게 생각했을 때는 제 방송의 방향이 잘못됐었나라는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. 하지만 이번 짧게나마 군대 생활을 하면서, 마병대라는 생활을 하면서 저에 대한 사람들의 평가가 조금씩 바뀌고 있다는 확신을 조금 얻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어, 어떻게 보면 정말 짧은 시간입니다. 삼 일, 사 일밖에 안 되는 시간이지만 많은 것을 배우고 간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좋은 말 해주고 저에 대한 인식을 많이 바꾸게 해준 저희 이소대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좀 아쉽지만 다른 소대랑도 조금 교류가 있었으면 했습니다. 그래도 다들 열심히 하는 거 보고 조금 더 저 자신을 채찍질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항상 고맙습니다. 그리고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소대 인원들 열심히 해서 자기가 우승을 원하던 수료를 원하던 자기가 가지고 싶고 배우고 싶은 거 많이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. 모든 소대 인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건강해리.